안녕하세요. 오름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 전라남도 고흥군 금산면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에메랄드빛의 확 트인 바다 풍경은 물론이며 뒤로는 넓고 잘 포장된 이 차선 도로까지 접하고 있어 접근성까지 좋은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거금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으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입금, 금장, 오천몽돌 등 해수욕장들이 위치하고 있어 상업적으로도 이용가치가 높은 곳인데요. 또한 토지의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카페, 펜션, 전원주택, 농막용 토지 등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하기에 토지 효율성이 높은 토지로 보이네요. 현재 토지는 국유지와 바로 접하고 있어 토지 진입에 문제가 없으며 넓은 이 차선 도로와도 접하고 있기에 접근성이 좋으며 주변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해수욕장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기에 카페, 펜션으로 활용하기 좋은 토지로 보입니다. 현재 토지의 총면적은 오백구십육 평이며 이백구십팔 평씩 분할 매매도 가능한데요. 소액의 농막용 토지 및 전원주택 부지 또는 주말 세컨하우스 토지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토지의 향이 남향이기에 햇살이 잘 드는 곳이며 바로 앞으로 에메랄드빛 바다 풍경이 펼쳐져 있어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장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한 주변으로 이쁜 백사장까지 있어 산책 및 캠핑, 낚시 등 다양한 활동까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및 가격 정보 안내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고흥군 금산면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이백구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기에 토지 효율성이 높은 곳입니다. 넓은 이 차선 도로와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은 곳이며 주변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해수욕장들이 위치하고 있어 상업적으로 이용하기에도 좋은 토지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